자, 투혼.
자, 과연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야, 사실 뭐 보라 선수나 하이 선수 둘 중에 하나가 조 일 위로 올라가고 나머지 선수가 조 이 위로 올라갈 것이다라는 예측을 정말 많은 분들이 해주셨는데 이 선수들이 마지막 예선, 그러니까 심지어 예선 통과 본선 티켓도 아니고 지금 이 차 예선을 가기 위한 관문에서 만났습니다. 과연?
이거 이겨도 이 차 예선이에요?
네.
대박이네. 아이고, 한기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겨, 이겨도 이 차 예선이야?
자, 본선 아니에요. 저, 저. 자, 오늘의 열 번째 마지막 경기입니다.
대박이네.
보라 선수와 하이 선수, 하이 선수와 보라 선수의 투혼에서의 경기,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강을 쉽게 보면 안 되지라.
와, 에이에스보다 더 빡센데, 근데 이게 진짜로?
어, 어, 맞아요.
엘에이에스엘이? 근데 여기서 제 개인적으로는 하이 선수가 아까 경기 봤으면은 더블 넥서스를 해야 돼요.
네.
더블 넥서스 해서 치즈 어떻게든 막고, 예.
그쵸. 네. 아니, 근데 이게 또 여성 선수들의 약간 특징 중에 뭐가 있냐면, 괜히 안 하던 걸 하다가 평소 때 하던 것도 못하고 손이 꼬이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 후회가 없으려면 자신이 준비한 걸 하는 게 맞긴 합니다.
이렇게 가는 게 좋아 보긴 하는데. 그쵸. 그쵸. 또,
네.
그쵸. 연습량이 부족한 상태에서 뭐 괜히 딴 거보다 그것도 괜찮죠.
네.
예.
자, 방송 보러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좀 눌러주시고요. 와, 팬가입 해달라고 말을 안 한다고 정말 팬가입을 한 명도 안 하네요. <laughs> 여러분, 팬가입도 좀.
<laughs>
와, 아무리 그래도 지금, 어, 세 시간 동안 이, 이러고 있는데 제가 팬가입을 한 명도 안 하는 건 좀 너무 슬프지 않, 안, 안, 않나요?
생각이요.
자, 경기 보겠습니다.
자,
<laughs> 일단 다섯 시에 하이, 일곱 시에 보라입니다.
자, 일단은,
어, 근데 아까부터 막 시청자들이 뭐 보라 선수가 보라색이라고 그러는데 또 보라 선수 보라색이 나왔어요.
자, 일단은 뭐 서플라이를 좀 본진에 짓고 있죠.
네.
그러면서 하이 선수는 또 게이트, 뭐 무난한 출발. 일단 보라 선수가 어떤 빌드 꺼낼지 중요할 것 같고. 일단 하이 선수는 뭐 컨셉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냥 삼 단 더블 이후에 뭐 옵드라, 이게 확실한 것 같은데, 보라 선수는 배럭이, 예,
네. 일단 준비해온 대로. 아이고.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 아이고, 미노스.
좋은 거예요, 그게.
네. 아이고, 미노스 피씨방님, 감사합니다.
와, 누나 세 시간 동안 놀란 거 저 처음 봤어요, 지금.
아, 네. 아니, 예.
와, 좋은 겁니다. 지금 좋은 거예요.
야, 이거 다음 예선 저희 미노스 피씨방 각 잡, 잡, 잡나요?
예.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미노스 피씨방님. 통큰 생각이 감사합니다.
아, 좋은 거예요, 좋은 거.
네.
네. 자, 이제 이러면서 보라 선수는 서치 가고 있고요.
네. 일단 조 일 위로는 프로토스 아나 선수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아나 선수가 잘해요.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전적이 없는데 그래도 사 티어에 넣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약간 스승인 온돌, 온돌님의 말을 믿고 삼 티어에 끼워 넣은 선수라서 어 근데 확실히 솔직히 사 티어 들어갔으면 되려 좀 말이 많았을 것 같은 실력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쵸. 음, 그렇죠.
네.
너무 잘하더라고요, 판단이.
네.
네, 빨라가지고.
이게 확실히 스타 자체를 아예 처음 접한 분들이랑 헌터가 됐든 빨무가 됐든 게임을 해보셨던 분들이랑은 와서 이렇게 게임을 습득하는 속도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일단은, 그쵸. 그쵸. 일단 근데 보라 선수 심시티가 굉장히, 예, 약간 좀 살짝 위축되어 있는 심시티거든요.
네.
너무 이거 너무 구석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센터 게이트를 어느 정도 여-, 염두에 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살짝 구석에 심시티.
네. 그러니까 선질러 찌르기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어, 염두에 두고 플레이를 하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그쵸. 자, probe로 정찰을 일단 실패했고요. 일단 토스는 또 무난하게 뭐 삼 드라 더블 준비하고 있는 모습. 보라 선수는 투마린 언더 커맨드. 옛날에 정말 많이 하던 빌드죠. 투마린 언더 커맨드. 아, 투마린 언더 커맨드를 준비했고요.
자. 근데 command가 지금 굉장히 또 앞마당과 먼 곳에 네, 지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네. 그쵸. 일단 뭐 상대방, 상대방이 뭐 푸시가 오더라도 딱 걸쳐서 안 보이게 네, 해주는 모습이고, 자, 일단 에스씨비 하나 나가서 상대 dragoon이 바로 푸시로 오더라도 이제 마린이 안 죽을 수 있게 세워주는 모습. 그래서 엠비엘 찍고 있는데 이게 사실 조금 테란이 실수를 한 게 삼 서플 너무 느려요. 삼 서플 느려서 지금 인구수가 막히거든요. 이게 이 위에서
네. 어, 거기다 dragoon 살짝살짝 해주면서 일단은 에스씨비 서치도 잘 막아주고 있는 하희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은 음. 근데 이게 사실 지금 테란이 조금 탱크를 늦게 찍어서 토스가 dragoon 좀 전진 배치해두면은 그 앞마당에 못 내려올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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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압박을 좀 할 수 있을 텐데
예.
한 기가 지금 센터에 이분이 지금 끼신 건지, 예, 이제서야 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쵸. 이거는 테란이 좀 섣불리 내려오다가 게임 터질 수도 있어요, 이거. 오, 이거 삼자가 이기거든요, 이거?
어, 컨트롤도 좋아요.
오, 하이 선수 컨트롤.
어?
오, 굉장히 또 신경 써줬죠? 오, 그러면서 과감하게 언덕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오, 이거 원탱크 잡힐 위기입니다.
어, 이거 이득. 어?
아, 이거 dragoon들이 또 command 때리느라!
일단은 기세 좋아요. 어, 전쟁부터. 어, 이거 탱크 리페어도 죽긴 하는데.
어! 리페어가 여기서!
아이고, dragoon이 근데 왜 너무, 아이고, dragoon이 너무 타겟팅을. 예.
거기다 또 아래쪽에 탱크 한 기가 추가로 나와버리면서,
살짝 껌 밟는 모습 보면서 타겟팅 좀 실수했거든요.
네.
예. 리버?
있어 나오는 가운데 서포트 베이가 올라갑니다.
와, 리버? 야, 리버는, 야, 좀 보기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리버를 가네요. 테란전 리버를.
네. 그러고 보니까 하이 선수가 제가 지난번에 해설했던 어떤 경기에서도 한번 리버를 테란전에서 쓰는 모습을 좀 봤던 것 같은데, 예.
아, 그래요?
제가 경기를 솔직히 좀 많이 봐가지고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지금.
음, 일단 혹시
누구랑 했던 경기인지가.
리버까지, 아, 뭐 속업까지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네.
일단 dragoon 하나가 이게 랠리가 실수인지 아니면 뭐 시야라 확보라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출발을 합니다. 어?
근데 보라 선수도 조금 약간 당황한 게 앞마당에 에스씨 너무 안 보냈어요.
네.
두 마리 보내고.
어, dragoon! 아, 이거 실수였나 본데요?
아, 실수했네요, 이거는.
근데 지금 dragoon 한 기, 어, 더 가다가 또 바로 좀 정신을 차렸습니다.
실수였고요. 자, 그러면서 삼 게이트. 테란은 투 팩토리 이후에 삼 팩토리까지가 아니고 투 팩토리만.
이게 사실 경기 리그의 긴장감 플러스, 아, 이번 경기를 지면 탈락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선수들이 정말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쵸.
막 다들 왜 이렇게 긴장하냐 이렇게 하시는데 진짜 이건 대회를 본인이 직접 나가보지 않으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심리적인 압박감이 떨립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뭐 수능 볼 때, 어? 면접 볼 때, 친구들 앞에서 뭐 발표할 때, 노래할 때 떨렸잖아요. 그것보다 더 심해요. 근데 이거는 지금 하이 선수 충분히 그림은 좋거든요.
네.
리버로, 어, 한번 견제하면서 오팩토리 못 들어가게 만들면서 게이트 늘리는 판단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지금 탱크 사정거리 계산을 잘못해서 리버가 터진다면, 터진다면 거기다 불발이 날 수 있는 위치긴 한데요.
근데 앞마당 쪽에 내리는 거는, 아, 일단 불발.
불발.
본진 쪽에 들어가서 한번 더 쏠 수 있거든요. 그쵸. 어? 자, 일단 또 뒤통수 맞아가지고 애쉬 살았어요. 팩토리 짓던 게.
자, 탱크는 부랴부랴 지금 본진 쪽으로 리버를 막기 위해 들어오고, 자, 터렛 짓는 에스씨비를
오, 일단은 그렇죠. 그러면서 하이 선수가 잘하는 게 지금 이러면서 트리플 먹는 게 아니라 게이트를 늘렸어요.
잡아줍니다. 네.
더블 넥서스면. 타이밍 보자마자 어, 굳이 내가 멀티 안 먹어도 되겠다 생각하면서 게이트를 늘린 판단.
네, 육 게이트. 탱크 뺀 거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리버로 다시 한번 내려서
그렇죠. 자, 그리고 네, 리버에도 소소하게 이득 보고 있고, 이러면은 테란이 팩이 다 안 돌아가거든요. 하도 일을 못했기 때문에 타이밍이 잊혀질 수밖에 없죠.
여기서 갑자기 리버가 탱크에 터지는 참사만 안 나고 리버를 살려가면서 이제 운영을 해주는 게 하이 선수에겐 지금부터 중요하겠고.
그렇죠. 지금 테란은 그래서 armory를 지는 판단, 그냥 뭐 타이밍 나가는 것보다 상대 리버니까 그냥 뭐. 오! 이거 어디서 배웠대?
예?
방금 하이 선수가, 아니, 하이 선수가 뭐 했냐면은 리버를 내렸다가 시즈 모드가 공격하는 순간 태워가지고 탱크의 딜을 없앴거든요?
네. 네. 네.
이거 진짜 힘든 콘인데 이걸 했어요 방금.
네.
오, 어디서 배웠대?
의, 의도, 의, 의도 한 거겠죠?
어디서 한 것 같은데요?
네.
예. 이거 진짜 힘든 컨트롤인데 했네.
네.
어, 지금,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어, 네.
아, 실패했네요. 예.
에, 에, 에.
알고, 알고 하는 거네. 신기하네. 어, 이걸 하는구나.
중요한 건 지금 하이 선수가 이렇게 운영을 해주면서 본진 쪽에 지금 게이트 칠 게이트까지 늘어납니다.
그쵸.
하지만 인구수가 약간 막혀서 지금 급하게 pylon 좀 늘려주고 본진 쪽에 테크는 아둔.
그쵸. 자, 일단 타이밍 나오는데 이건 너무 타이밍 약해요. 이거 지금 테란 타이밍 나올 때 아닙니다. 토스 트리플도 안 먹고 있는데, 예.
자, 일단 여기다 그쵸, 리버로 한번 이렇게 센터 쪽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vulture에도 은근슬쩍 지금 딜을 넣어주고 있고요.
그쵸. 지금 보라 선수가 리버 보고 당황해가지고 지금 병력이 좀 갈무리가 안 되고 있어요. 이쪽에 리버도 이거 소소하게 딜 잘 넣고 있고. 리버 근데 뭐하냐 이거 왜 안 쏘냐?
리, 리버잖아요.
<laughs> 아, 이거 왜 고개만 돌리고 있지?
<laughs> 지나가, 지나가는 거 구경하고 있던데.
아, 자, 일단은 네.
어! vulture가! 어! 이 타이밍에! 아.
아이고, 근데 사벌처가 들어오긴 했는데 본진 쪽에 뭐 유닛도 있었고 마인도 없, 없기 때문에 어?
네, 지금, 네, 유닛도 있고 피들이 지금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되려 어찌 보면 이거 약간 낚아먹는 느낌이 됐습니다.
노킬? 그쵸? 어, 노킬이었어요.
네.
심지어. 자, 테란 이거 타이밍 나오면 이거 진짜 토스한테 그냥 잡아 먹히거든요? 지금은 길게 봐야 돼, 길게 테란이. 어, 스타포, starport 올리면서 길게 봐야 되거든요? 토스는 이제 병력 이제 많이 뽑아놨으니까 트리플 멀티 먹으면서 포지도 짓고 해야 되는데, 어...
하이 선수 이제 지금 옵저버 나와서 센터 쪽 한번 병력 진출을 시도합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보라 선수 정신 없어요. 지금 막 본진에 막 탱크 껴있고 막 에스씨브이 놀고 있고 이러거든요. 레드, 랠리도 안 찍히고.
아니, 제가 방금 이제 별풍 써주시는데 요게 이제 음성 넣기가 좀 그래가지고 채팅으로 샤샤 쳤는데 설마 제가 그걸 토스, 토스 응원한다고 샤샤를 쳤다고 생각하시, 아니 무슨, 무슨, 아니 그 정, 그 정도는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아, 별풍은 별풍 샷샷은 당연한 거죠.
여러분. 저 그 정도는 아닙니다.
이거 하이 선수가 먼저 뚫는 판단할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이거 하도 굉장히 많아서
이 선수 barrack에, 그쵸?
가만 뚫을 수 있긴 해요. 지금
barrack에 엠베도 지금 다 깨고,
전병력이 간다면은
오, 입구 쪽에 다시 한번 또 vulture 한 기.
아, 삼 킬 정도 소소하게 견제 이득 받고요.
쪽 난입했지만, 네. 그리고 여섯 시 쪽으로 vulture 한 타이밍 더 돌립니다.
어?
하지만 pylon으로, 네, 입구 잘 막아줬고요.
아, 근데 입구 막는, 아, 센스 좋아요. 이런 센스.
zealot 한 기 던져서 마인 깔끔하게 제거하는 모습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보라 선수가 계속해서 지금, 네, 멀텟을 시도를 해주고 있는데 하이 선수가 비교적 지금 보라 선수의 멀텟을 굉장히 대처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셋시 멀티까지 확보. 그렇죠. 자, 하이 선수도 이제 자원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triple nexus 하면서 뭐 포지랑 뭐 테크라던가 지어줘야 되거든요.
테란은 현재 공일업 지금 투아머리까지 찍어주면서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고, 토스는 현재 업그레이드 노업 상태로 일단 zealot들아 한 타이밍 뛰쳐 나옵니다.
네. 그래서 그렇죠. 아, 셋시 pylon도 막아서 벌써 못 지나가게 했어요.
야, 이거 도망조차 못 가게 해놓고 vulture 정리해버렸고,
그렇죠.
그래서 토스 본진 쪽에는 Stargate,
아, Stargate하고 Templar Archive까지 이제 Arbiter 준비, 빌드 준비해주네요.
Templar Archive까지, 예, 테크가 준비가 됩니다.
예. 그래서 테란이 이거 진출보다는 triple command 짓고 좀 더 가만히 있어 보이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예.
그쵸. 그러니까 진짜 존버 해야 되는 상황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하이 선수가 좀 기본기가 나쁘지 않네요. 일단 probe도 잘 찍고, 네, 유닛도 잘 찍고.
네. 하이 선수가 진짜 연습량으로는 정말 유명한 선수라서 이 선수가 사실 연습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언젠가 진짜 이게 정말 티 안 나게 올라오다가 굉장히 성장이 보인단 말이에요.
음,
어느 시점이 딱 지나면.
그렇죠. 한 번에 확 오르죠.
네, 기본기가 탄탄하게 오르는 거라서.
네. 스타는 한 번에 확 오르기 때문에, 예.
네.
잘하네요.
자, 일단 엠베가 깨졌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엠베 짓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 싸우면 보라, 아, 이득 볼 수 있죠, 하이 선수가?
오, 그렇죠. 지금 셔틀까지 동원을 하고 들어가는데 리버에 zealot을 태우고, 아!
셔틀은 너무 깊숙이 가는 거는 리버기 때문에. 오, 마인드가?
일단 리버가 터졌고요.
어? 자, 일단 탱크 솔직히.
야, 근데 지금 zealot 드라가 엄청 많기는 합니다.
와!
와! 마인 대박까지? 어, 탱크!
와!
아! 와!
와!
이 방금 사탱크 다 터진 줄 알았어요. 저 마인 때문에. 와, 그래도 왜?
와, 토스가 이 정도만 바꿔줘도 거의 게임 끝난 거죠. 테란이 막더라도 탱크가 다 죽어서.
끝났죠. 투 셔틀이 아슬아슬하게 도착을 하면서 zealot 떨구고 탱크를 다 걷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어. 어. 이러면 테란이 뭐 아무리 이업이 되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모인 유닛이 없기 때문에 토스가 괜찮은 상황이고요. 꼼꼼하게 하이 선수인데 질럿까지 아홉 시로 보내는 모습. 그래서 아비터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하이 선수 셋이 멀티 돌리기 시작했고 보라 선수 지금 아홉 시에 날리기 위한 command
어? 캐리어예요?
움직여주고 있는데, 오!
아비터가 아니고. 자, 캐리어.
삼 스타게이트?
캐리어. 자, 일단 쓰리 스타 캐리어인데 이게 괜찮, 괜찮은 판단인 게 왜냐면은 뭐 어차피 뭐 상대 탱크를 다 잡아먹기, 먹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못 나와요, 당분간. 그래서 뭐 일단 캐리어 판단 괜찮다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좀 하이 선수도 뭐 한시 멀티라던가 더 추가적으로 먹어줘야 돼요. 지금 뭐 여기서 멈출 게 아니라. 보라 선수는 약간 좀 지금 가난한 상황이라서 뭐 탱크와 골리앗 둘 다 추가하기 좀 힘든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또 엠베 지었고 이제 아홉 시 쪽에 멀티를 하기 위해 다시 병력이 움직이는데, 지금 중요한 게 하이 선수가 어, 가져가고자 하는 움직임 자체가 이제는 지상군 위주보다는 캐리어 지금 플리피콘까지 완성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야, 그리고 열두 시 쪽에 몰래 멀티 쪽도 zealot이 바로 확인을 하고 취소를 시켜줍니다.
캐리어가 뭐 한 마리씩 된 것도 아니고, 예. 그렇죠. 몰래 멀티 출시켰고, 이게 캐리어가 세 마리씩 찍히, 찍히기 때문에 진짜 빨리 쌓여요. 그래서 보라 선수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될 텐데, 일단 그래도 공이업, 공이업은 됐어요. 공사업까지 찍어놨고, 자, 삼 킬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한시 멀티까지.
그리고 여섯 시 쪽도 캐논으로 마인 제거 시도를 합니다.
그렇죠.
본진 쪽 테란 이제 자원 미네랄 육십 원 남았고요.
아, 아직도 오 팩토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테란은 지금 인구수가 백오 개라서 이백 모으는데 한 세월이에요. 한 세월.
여섯 시 쪽으로 vulture를 다시 한 타이밍 돌려봤는데, 야, 반응이 하이 선수 오늘
와, 다시, 와, 다시 pylon 건설. 그리고 dragoon으로 정면 가서 살짝 이득 보는 모습. 와!
옵저버로 병력이 아홉 시로 뺀 걸 보고 바로 지금 들어가는 판단을 해주고 있는 하이 선수, 이거 게임 끝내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이거까지? 저? 판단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시간 끌면은 토스는 캐리어가 나오기 때문에 바꿔주기만 해도 토스가 이- 많이 이득 보는 상황이죠.
네. 와, 하이 선수.
와, 이러면은 테란 진출자가 아직도 없지 않나요?
오늘, 네? 아니, 테란 한 명 있어요.
테란 진출자 아직도 없지 않나요?
추르미 선수가, 네, 진출을 해 있습니다.
아, 아, 지금 선수. 아, 맞다, 맞다. 이러면 토스가 이미 이득 볼 거 다 봤거든요. 팩토리 하나 깼고, 탱크도 많이 뒤졌고, 일꾼도 잡았고.
그렇죠.
지금 테란이 믿을 수 있는 건 업그레이드 단 하나인데, 업그레이드 믿고 가기는 유닛이 너무 부족하고, 팩도 부족하고, 어, 이미 캐리어가 세 개가 떴고, 육 캐리어까지 찍혀있는 모습.
삼 캐리어가 떴습니다.
야, 이러면은, 토스도 물론 지상 병력 다 잃긴 했지만, 그만큼 상대방 지상도 다 그 소멸시켰기 때문에, 네, 좋은 상황이죠.
이러면서 한시 쪽 멀티를 지금 끊으러 움직여주고 있는 보라 선수인데, 중요한 건 지금 여섯 시 멀티 쪽은 아예 견제할 방법이 없고, 아, 스캔 뿌려서 지금 캐리어 봤을 거거든요. 보라 선수. 여기 살짝 옆에 시야에서 봤을 것 같은데,
몰래 멀티 열한 시 시도. 그렇죠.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인구수 자체는 일반적인 양상의 테프전이긴 해요.
그렇죠.
<laughs> 네, 팔십구 대 백칠. 일반적인 양상이긴 한데, 인구수만 보면 그렇지만 이게 갖고 있는 이제 인프라가 너무 차이가 나서, 어?
네.
어, 저 점 삼 맞죠? 그렇죠. 물론 빼야죠.
앞마당 쪽에 캐리어가 때리는 사이에 그냥 보라 선수 vulture 탱크 다 끌고 하이 선수 앞마당 들어가서 야, probe 빼기 시작합니다.
어? 자, 근데 dragoon이 한시 쪽에 내려와서 탱크를 싸우면 이거 탱크 이기거든요? 근데 탱크 없으면 결국 뭐, 이거는 뭐 vulture는
네, 하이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아, 이 병력 어차피 그냥 맞고 가면 된다는 생각으로 캐리어 돌려줬고,
캐리어 돌아와서 뭐 잡아먹고 천천히 하면 되기 때문에 시간은 토스의 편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interceptor도 빼고 컨트롤 해주면서, 아, 캐리어 여섯 기.
와, 이 캐리어는 이제 지옥이죠.
본진 안쪽에 probe 잡으러 들어왔는데 probe가 없습니다. vulture.
그쵸.
이러면 이제 뭐 토스, 테란은 뭐 탱크가 없으면은 아예 나갈 수가 없어서 많이 게임이, 와, 인터셉터, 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캐리어를 막을 골리앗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거는 게임 이제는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근데 여기서 또 command 일 점 사를 잠깐 했네요. 저는 골리앗.
방금 하이 선수가 인터셉터를 빼려고 pylon을 때려놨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플레이까지 사소하지만, 어, 네.
네. 그렇죠.
자잘한 팁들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자, 일단 캐리어 하나 터졌지만, 예. 일단 캐리어 두 개 터졌지만, zealot이 오기 때문에, 예.
아, 지상으로 zealot까지 도착을 했고요.
이러면 이제 막을 수가 없어 보이죠?
네.
예, 사백밖에 없어서. 이 command 점사하면 안 되는데 계속 command 점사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왜 command, 혹시 미션이, <laughs> command 욕심을 자꾸 내는데 이 선수가, 아니, 그냥 골리앗 한 개씩 잡고 터렛만 깨면 command는 자연히 약간 깨질 느낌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테란도 근데 삼업이 됐어요. 또 꾸역꾸역 삼업 됐거든요?
네.
지금 캐리어 공이업 안 돌리고 있는데 저거 방업이거든요? 어?
어?
근데 또 꾸역꾸역 토-, 테란이 쫓아가고 있긴 해요.
네, 아홉 시 멀티했고 지금 열한 시가 돌아가진 않지만 command 지었고요.
<laughs> 토스도 지금, 예. 그쵸. 이 캐리어가 다섯 대가 있긴 한데, 이제 이 캐리어가 근데 죽게 되면은
그렇죠. 사실 죽으면 안 되는, 죽을 수 없는 캐리어긴 합니다, 지금.
토스 지상군이 생각보다 좋고, 이젠 캐리어 흘리면 안 돼요.
일단 캐리어도 공이업 완성이 됐고요.
어, 근데 열한 시 가는 판, 어, 질러 가는 게 아니었군요. 예, 예.
네, 아홉 시 들어가려고 돌린 걸까요? 네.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지금 열한 시는 발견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일단은. 아홉 시. 근데 이게 또 어영부 또 인구수가 똑같아졌어요. 심지어 테란 더 많아요.
네. 네, 아홉 시를 막을 병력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쵸.
일단 골리앗이 또 급하게 아홉 시로 걸어와야 좀 막을 수 있을 정도 터렛 공사가 지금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이라서,
이건, 이번엔 캐리어 command 일 점 사 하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네. 골리앗을 한 개 한 개 정리하고 있는, 네.
아, 일단 여기서 이득 많이 보네요. 토스 그래도. 아, 여기서 이득, 이득을 많이 보면서,
여기서는, 어, 실수를 크게는 하지 않는 모습.
아, 이제는 뭐 테란 골리앗이 없어서 토스가 캐리어로 이제 마무리해가는 모습이네요.
그렇죠. 캐리어를 막을 방법이 없어집니다.
그렇죠.
벌처가 세 시 쪽 뭐 probe 잡으러 들어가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미 캐논 공사 너무 잘 돼 있고,
그렇죠.
일단은 뭐 테란이, 어, 잘 따라오나 싶었지만 이제 뭐 결국에 토스의 지상군과 캐리어로 마무리하는 모습이네요.
일단 질럿과 드라군으로 센터 쪽 걸어온 병력도 어느 정도 정리를 해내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탱크가 우선 벌처만으로는 뭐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뭐 탱크만 일찍 찾아주는 모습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죠.
테란은 지금 열한 시 몰래 멀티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캐리어만 죽이게 된다면은, 어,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플레이하고 있는데, 자, 그러기엔 토스가 먹는 자원이 너무 많아요.
어, 캐리어 한 기 또 잡았고요. 네.
앞마당도 형 피해를 입었어가지고 지금 나이트 돌리고 있고, 세 시, 여섯 시, 한 시 총 네 군데가 있어서 좀 자원 차이가 많이 나긴 하죠.
이 캐리어 설마 열한 시 쪽으로 그냥 캐리어 빼다가 열한 시 멀티를 보게 된다면?
그러면은 뭐 변수가 아예 단 일 퍼센트도 없어진 거죠.
예, 아예 사라지는 거죠.
예. 아, 가네요. 어우, 빼네요. 어, 근데 중간 커트 골리앗?
어, 스캔 뿌려서 캐리어 위치 확인하고요.
설마? 어, 예, 예. 일단 공이업까지 찍어놨네, 토스가. 공이업 됐고, 캐리어 공이업 됐고. 하하. 야, 일단은 보라 선수도 본진 커맨 뛰어서 아홉 시 먼저 다시 먹으려는 움직임.
그리고 하이 선수는 이제 한 시 쪽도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현재 캐리어 숫자는 네 기에, 어, 세 기?
어, 일단 하나 더? 하나 더? 어. 그래도 뭐, 일단은 탱크가 없기 때문에, 테란이. 테란 탱크가 없어서. 자, 자, 아홉 시 쪽 멀티만 안 주면 이긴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예, 손해긴 하죠.
아홉 시 쪽 언덕, 그쵸? 드라군이 언덕 잡아놓고 이제 캐리어로 뭐 압박을 한다든지 이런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그쵸.
그 와중에 보라 선수 깨알같이 지금 열한 시 에스씨브이 꽤 많이 붙여주고 있고, 어, 근데 하이 선수 probe가 멀티 서치를 가는데요.
잘, 어, 잘 붙여놨어요. 이게 멀티를 먹으러 갔는데 우연히 발견하게 되는 <laughs> 그림이죠. 자, 아홉 시 command까지 깨, 깨지 못하지만 뭐, 못 내겠고.
그러니까 열두 시에도 보내고 지금 열한 시에도 보낸 걸로 봐서는 추가적인 멀티에 대한 서치를 하러 온 것 같은데
멀티에 그렇죠. 예. 자, 이러면은 뭐 캐리어로 앞마당 공격하면서
지금 열한 시를 봤습니다.
충분히 지상군이 걸어서 뭐 열한 시를 깬다든지가 가능해진 상황입니다.
근데 보라 선수가 랠리를 안 찍어가지고 생각보다 유닛이 많네요. 본진 쪽에도 좀 많이 있었네요.
네. 보라 선수는 되려 에스씨비가 조금 부족해진 느낌이고, 왜냐면 아홉 시에서 좀 뭐 잃고 막 이런 식으로 누적이 돼서. 와, 하이 선수, 보라 선수의 command 옆에다가 pylon!
아, 탄사형님 어서오세요. 자, 일단은 그,
네.
예, 일단 뭐 솔직히 이건 게임이 많이 기울었어요. 이미 캐리어가 일곱 대가 쌓였고 추가적으로 삼 캐리어가 찍히고 있기도 하고, 일단 뭐 멀티도 안정적으로 먹고 있기 때문에 게임 자체는 많이 기울긴 했는데, 보라 선수는 이제 마지막 병력 다 모아서,
그렇죠. 이번에는 한 시 쪽으로 방향을 잡아봅니다.
그쵸?
열한 시 command 깨졌고요. 캐리어는 본진으로 바로 치고 들어가는 하이 선수.
그렇죠.
사실 뭐 한 시 앞마당 멀티는 그냥 내줘도 약간 상관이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할 정도의 멀티이기 때문에 본진 쪽에, 네.
네. 지금 토스는 뭐 굳이 더 이상 자원 먹지 않아도 지금 갖고 있는 유닛만으로 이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 이 선수 오늘 command 일 점 사에 엄청, 예, 신경을 많이 쓰네요.
집착을 하고 있네요. 네.
예. 열한 시에 넥서스 지어졌고.
자, 일단은 다시 아홉 시 멀티를 활성화하면서 버티고 있긴 한데, 자, 한 시 쪽 탱크도 캐논한테,
그쵸, 캐리어는 본진 치고, 예. 추가타가 그냥 한 시 쪽 쭉 막으러 들어가면 사실 뭐 되는 그림이라서
그쵸. 이러면은 뭐
진짜 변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질 수가 없죠.
그래서 하이 선수 이제는 어 예선 일 차 예선을 뚫었다라는 지금, 어, 생각을 할 것 같은데,
그쵸. 자, 딱, 자, 그, 예, 서플라이 이 점 사 서플라이 하나 깼는데, armory를 일 점 사 해야죠, armory를.
네.
그 서, 아니, 그쪽, 서플 말고, armory.
서플을
아, starport 좋은 판단이에요.
starport를, 예, 꽤 좋고요.
예, 예.
어, 그 사이에 캐리어!
어?
어, 한 개 터집니다.
근데 뭐, 캐리어 뭐 죽어도, 예, 예.
네. 자, 남아있는 캐리어 숫자는 다섯 기. 아홉 시 멀티를 정리하러 왔습니다. 이번에도 command를
그렇죠.
커맨, 어? 커맨, 커맨.
command를 때리는데
그렇죠.
안 터졌고요.
command를, 예.
아, 보라 선수 지지가 나오면서 하이 선수가
와, 지지. 지지. 야, 진출하네요.
최종전을 통해서 와, 결국 리매치에서 진출.
복수하면서. 예. 복수에 성공하면서.